비판하는 거는 소인배한테 맡기고 대인배는 주장하는 거예요. 정말 레드필님이 현명하신 게 삼 일을 기다리니까 제가 처음에 갖고 있었던 화도 많이 누그러든 것 같고 차분하게 반응이 아니라 대응을 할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마치 예수님처럼, 바리새인에게 핍박을 받았던 예수님처럼 이렇게 저를 비판하는 정말 저의 편이 하나도 없는 사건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첫 번째로 뒷광고 저격했을 때, 저격도 아니에요. 우리 이렇게 하자라고 말한 거예요. 내 주장을 했어요. 누구를 저격하지 않았어요. 단 한 명도. 근데 다 자기가 찔려서 자수하고 뒤에서 내 욕해요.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뒷광고 공론하는 사람? 나예요. 그래서 테크 분야가 뒷광고 사건 때 멀쩡했어요. 그 사람들은 나한테 절해야 돼요. 뒷광고 사건 때도 그랬고, 처음에는 내가 다른 사람들을 질투해서 그런다, 뭐 원래 업계가 그렇다 하면서 엄청나게 욕먹었어요. 근데 내가 틀리지 않았다는 거를 내가 알거든요. 그래서 뒷광고 때도 아예 사과 안 했고, 시간이 흐르니 이제 사람들이 알아줘요. 용호수가 혜안이 있구나. 어떻게 이 년 전에 저걸 알았지? 강화유리 사건 때도 형이 틀렸어, 이거는 사과해야 돼. 무슨 사과? 저는 제가 현명한 사람들을 화나게 했을 때 그때는 사과할 거예요. 현명한 사람들은 사과할 줄도 알고 받아줄 줄도 알아요. 하지만 현명하지 않은 사람들한테는 사과하는 거 아니에요. 사과하는 순간 당신을 이제 죽이려고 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사과 안 해요. 왠 줄 알아요? 내가 맞았으니까. 강화유리 한 시간짜리 영상 올리고 나서 이제 아무도 나한테 뭐라 안 해요. 내가 이긴 거죠. 물리학이 내 편인데 어떻게 져요? 그게 강화유리의 원리예요. 그래서 모서리를 막아줄 수 있는 케이스 써라. 내가 해결책까지 줬어요. 나는 알맹이가 있는 걸 주장하는 사람이지 남을 비판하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비판하는 거는 소인배한테 맡기고 대인배는 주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강화유리로부터 대중을 구했습니다. 제가. 뭐 선택에 따라서 내가 뭐 조선소에서 일을 해서 이게 긁힐 일이 많아. 그럼 선택에 따라서 쓰는 거죠. 근데 속아서 쓰지 말라고. 그거를 제가 알려줬죠. 그때도 이랬어요. 근데 아직도 나를 못 믿는다고요? 사과하라고요? <laughs> 잘못한 게 없을 때 사과하지 마세요. 그리고 존중하면 안 되는 사람을 존중하지 말고, 존중은 귀한 거예요. 제가 커뮤니티 글에 쓴 거를 가지고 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원래 커뮤니티에다가 그런 글을 쓰는 사람이고, 그리고 저는 거기서 용서하고 해소하겠다고 말을 했어요. 그것을 자기를 향한 비난이라고 의미를 부여한 것은 그것을 읽은 홍보 담당관님이시죠.
피해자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계신가요? 평생 피해자로 살 거예요. 평생 불합리한 일이 생기고 평생 피해를 볼 거예요. 순수하지 못하게 생각을 하면은 그 순수하지 못한 생각이 현실화되면서 평생 피해자, 평생 억압받는 사람 이러면서 살게 되는 거예요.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잠깐만요. 그냥 그냥 조금만 있다 그냥 이어서 하면 돼요.
어떠 어떠한 찌질한 대처가 있었는지 빨리 설명해 주십시오.
아 근데 제가.
본청에서 나왔습니다. 박경서 씨. 저는 광고라는 사람입니다. 그런 양반 모릅니다. 학고 스키 아닌가요? 혹시 보면 전해주세요. 차를 앉아 배틀하자고. 본청에.